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17장 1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7장 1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십시오. 아히도벨은 압살롬에게 또 이와 같이 말하였다. 부디 내가 12,000명을 뽑아서 출동하여 오늘 밤으로 당장 다윗을 뒤쫓도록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가 지쳐서 힘이 없을 때에 내가 그를 덮쳐서 겁에 질리게 하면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달아날 것입니다. 그때 내가 왕만을 쳐서 죽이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내가 온 백성을 다시 임금님께로 돌아오게 할 수 있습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돌아오듯이 백성이 그렇게 임금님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임금님께서 노리시는 목숨도 오직 한 사람의 목숨입니다. 나머지 백성은 안전할 것입니다. 압살롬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도 이 말을 옳게 여겼다. 그러나 압살롬은 아렉 사람 후새도 불러다가 그가 하는 말도 들어보자고 하였다. 후새가 압살롬에게 오니 압살롬은 그에게 아히도벨이 한 말을 일러주고서 그 말대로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를 묻고 또 다른 의견이 있으면 말하라고 하였다. 후새는 압살롬에게 아히도벨이 베푼 모략이 좋지 않다고 말하고 그 까닭을 설명하였다. 임금님의 부친과 그 신하들은 임금님께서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용사들인데다가 지금은 새끼를 빼앗긴 들녘의 곰처럼 무섭게 화가 나 있습니다. 더구나 임금님의 부친은 노련한 군인이어서 밤에는 백성들과 함께 잠도 자지 않습니다. 틀림없이 그가 지금쯤은 벌써 어떤 굴속이나 다른 어떤 곳에 숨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군인들 가운데서 몇 사람이라도 처음부터 그에게 죽기라도 하면 압살롬을 따르는 군인들이 지고 말았다는 소문이 삽시간에 퍼질 것입니다. 그러면 사자처럼 담력이 센 용사도 당장 낙담할 것입니다. 임금님의 부친도 용사요 그의 부하들도 용감한 군인이라는 것은 온 이스라엘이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저의 의견은 이렇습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온 이스라엘을 임금님께로 불러 모아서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많은 군인을 임금님께서 친히 거느리고 싸움터로 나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이 있는 곳이면 어느 곳이든지 들이닥쳐서 마치 온 땅에 내리는 이슬처럼 그를 덮쳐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는 물론이려니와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또 그가 어떤 성읍으로 물러나면 온 이스라엘이 굵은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읍을 동여매어 계곡 아래로 끌어내려서 성이 서 있던 언덕에 돌멩이 하나도 찾아볼 수 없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아렉 사람 후새의 모략이 아히도벨의 모략보다 더 좋다고 찬성하였다. 주님께서 이미 압살롬이 재앙을 당하게 하시려고 아히도벨의 좋은 모략을 좌절시키셨기 때문이다.
후새는 곧 사독 제사장과 아비아달 제사장에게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어떤 모략을 베풀었는지 그리고 자기가 또 어떤 모략을 베풀었는지를 알리고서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이제 빨리 다윗 왕께 사람을 보내서 오늘 밤을 광야의 나루터에서 묵지 마시고 빨리 강을 건너가시라고 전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임금님만이 아니라 임금님과 함께 있는 백성까지 모두 전멸을 당할 것입니다. 한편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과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는 예루살렘 바깥의 엔로겔 샘터에서 대기하고 있었다. 그들은 사람들의 눈에 뜨이지 않으려고 성 안으로 드나드는 것을 삼갔다. 거기에 있다가 여종이 그들에게 가서 소식을 전하여 주면 그들이 그 소식을 받아서 직접 다윗 왕에게 전하곤 하였다. 그런데 그만한 젊은이가 그들을 보고서 압살롬에게 가서 일러바쳤다. 탄로가 난 줄을 알고서 그 두 사람은 재빨리 그곳을 떠나 바후림 마을로 가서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갔다. 그 집 마당에는 우물이 있었는데 그들은 그 속으로 내려갔다. 그 집 여인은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귀에 펴놓고 그 위에 찌은 보리를 널어놓아서 아무도 눈치를 채지 못하게 하였다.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으로 들어와서 여인에게 물었다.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여기에 있느냐? 그 여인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그들은 방금 저 강을 건너갔습니다. 그들이 뒤쫓아갔으나 찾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그들이 돌아간 뒤에 그 두 사람이 우물 속에서 올라와 다윗 왕에게 가서 이 소식을 전하였다. 그들은 다윗에게 아히도벨이 다윗 일행을 해치려고 어떤 계획을 세웠는지를 알리고 어서 일어나서 강을 건너가라고 재촉하였다. 그러자 다윗이 자기와 함께 있는 온 백성을 거느리고 거기에서 떠나 요단강을 건너갔는데 날이 샐 때까지 요단강을 건너지 못한 사람은 하나도 없었다. 아히도벨은 자기의 모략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보자 나귀의 안장을 지워서 타고 거기에서 떠나 자기의 고향집으로 돌아갔다. 거기에서 그는 집안일을 정리한 뒤에 목을 메어서 죽었다. 그는 이렇게 죽어서 자기 아버지의 무덤에 묻혔다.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야 압살롬이 비로소 이스라엘의 온 군대를 직접 거느리고 요단강을 건넜다. 압살롬은 요압 대신에 아마사를 군 지휘관으로 세웠는데 아마사는 이드라라는 이스마엘 사람의 아들이다. 이드라는 나하스의 딸 아비갈과 결혼하여 아마사를 낳았는데 아비갈은 요압의 어머니 스루야의 여동생이다. 이렇게 온 이스라엘과 압살롬이 길르앗 땅에 진을 쳤다. 다윗이 마하나임에 다다르니 암몬 족속의 도성 랍바에서 나하스의 아들 소비가 찾아오고 로드발에서는 암미엘의 아들 마길이 찾아오고 로글림에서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찾아왔다. 그들이 침대와 이부자리와 대야와 질그릇도 가지고 오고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씨도 가지고 왔다. 그들은 그 많은 사람이 광야에서 굶주리고 지치고 목말랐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서 꿀과 버터와 양고기와 치즈도 가져다가 다윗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주었다. 아멘. 허영심이 당신을 죽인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요즘엔 별로 당연히 사용하지 않는 옛날 표현인데 공자의 논어에 보면 백승지국, 천승지국, 그리고 만승지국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공자 맹자에 많이 나온 표현인데요. 거기서 나오는 일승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전차의 하나의 전차를 이제 일승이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백승지국이라고 하면 이 100개의 전차를 보유한 나라, 그리고 천승지국은 1000개의 전차를 보유한 나라, 그리고 만승지국은 오직 하나, 이 하늘이 내린 사람 천자, 즉 황제만이 만승지국을 지칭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국의 주나라 왕실의 권위가 무너지고 각 지방의 제후국들이 부상하면서 이 제후국들 중에 천승지국, 내가 실제로는 천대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으니 나도 천자 노릇을 할 수 있지 않겠냐 해서 내가 이렇게 권력이 강하니까 너희는 나를 일개 제후로 대하지 말고 나를 마치 주나라 왕처럼 모셔라 라는 것을 은연중에 신하들에게 강요한 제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공자나 맹자는 그런 자들 때문에 천하가 도탄에 빠지고 당신의 그 허영심을 만족시키려는 그 행동, 그런 것 때문에 나라가 흔들립니다 라고 참 비판을 많이 합니다. 자, 역사에 보면 이런 경우가 너무나 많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얄량한 권력, 재산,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자랑질하다가 스스로 망해버리는 사람 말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을 허영심에 빠진 사람이라고 부르죠. 허영심이란 분수에 넘치는 외관상의 의례, 필요 이상의 거칠애에 빠진 마음입니다. 분수에 넘치는 의례, 필요 이상의 거칠애에 빠진 마음. 자, 어째서 사람들은 이런 필요 이상의 거칠애에 마음을 빼앗길까요? 누구나 사람에게는 높아지고 싶은 마음, 존중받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허영심은 의외로 자가 발전이 되는 게 아니라 꼭 옆에서 부추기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나 정도면 이런 대우 받아야 되는데, 나 정도면 이렇게 좀 높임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마음을 옆에서 와서 맞아요, 당신은 그럴 만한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어요, 더 높임 받으셔야 돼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이게 뻥 하고 터져가지고 그야말로 그때부터 허영심에 휩싸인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동서고금 모든 왕과 지도자들은 이렇게 옆에서 허영심을 부추기는 아부꾼들을 멀리하라는 말을 그 옛날부터 지금까지 동일하게 계속해오고 있는 겁니다. 옛날에도 환관이라고 하죠. 환관. 환관 정치가 시작되면 나라 꼴이 엉망진창이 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지도자가 허영심에 휩싸이면 그때부터 그는 쭉 내리막길을 걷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그 길에서 이른 새벽이었습니다. 이른 새벽에 한 국회의원이 이제 가는 걸 봤어요. 제가 그 국회의원을 폄하하려고 그렇게 말씀드린 건 전혀 아닙니다만, 그 국회의원이 가니까 보좌관 5명이 막 길을 열고 막 우리 의원님 줄 서지 않게 하고 막 옆에서 보는데 너무 꼴보기 싫더라고. 그런 식의 대우를 받다 보면 그 의원 자체가 정상적인 사람이라도 이상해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과잉의전, 그리고 옆에서 계속해서 그런 것들을 부추기면 사람은 금세 교만해지고 이상해져요. 압살롬이 딱 이랬습니다. 압살롬의 반역은 너무 쉽게 성공했죠. 헤브론에서 사실 어중이 떠중이만 끌어모았을 뿐인데 아버지 다윗이 정말 지레 겁먹고 도망쳐버렸습니다. 왕궁을 점령하고 부왕의 후궁 10명을 공개적으로 취하였으니 그의 마음이 얼마나 들떴겠습니까? 이제 내가 진짜 왕이다. 이제 내가 아버지 다윗보다 더 강한 왕이라는 것을 온 천하가 안다. 이런 마음속에 허영심이 있었어요. 이제 마지막 과제로 다윗을 처리해야 되는데 아히도벨이 의견을 냈고 그리고 후새도 추가로 의견을 냅니다. 이 후새가 낸 의견의 핵심이 뭐냐면 압살롬의 그 허영심을 충족시켜주는 거였어요. 본문 11절과 14절 말씀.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자, 이 아히도벨과 후새의 책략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아요. 아히도벨은 자신이 직접 12,000명의 병력을 이끌고 기습하여 다윗만 척살하겠다, 즉 속전속결 전략을 내세운 것이고, 후새는 압살롬 당신의 위엄을 보여줄 수 있도록 큰 병력을 이끌고 다윗의 편에 선 모든 자들을 없애라 라고 하는 겁니다. 후새의 목적은 다윗이 병력을 정비할 시간을 끄는 것이었죠. 자, 결국 후새의 책략을 선택했기 때문에 다윗은 요단강을 건넜고, 요단강을 건너서 그곳에서 자신의 세를 규합해서 결국 또다시 요단을 건너온 압살롬의 군대와 소위 말해 대회전을 벌여가지고 그들을 모두 이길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냐. 자신의 다윗이 도망친 것도 사실 전략적으로 좋은 선택이 당연히 아니었지만 압살롬은 그보다 훨씬 어리석은 선택을 했어요. 언제 병력을 끌어모아서 걔들을 언제 하나로 만들어가지고 그게 여러분, 전쟁은 집단 패싸움이 아니잖아요.
전쟁에는 반드시 훈련이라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전략은 너무너무너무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단지 딱 하나, 그의 허영심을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봐라, 이 많은 사람들이 나를 따른다. 이 많은 군대가 나를 지지하고 있다. 이 허영심 하나를 만족시켜주는 책략을 후새는 일부러 세웠고, 압살롬은 그것이 자신의 마음을 만족시켜주기 때문에 그것을 택했다가 결국 망했지요. 자, 압살롬의 최후를 우리가 생각해보면 결국 그는 그가 자랑스러워하는 것, 그것에 걸려서 죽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18장 9절 말씀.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자, 압살롬은 노새를 탔습니다. 이게 얼마나 참 멍청한 일입니까? 노새는 의전용 타는 거지, 얘를 타고 싸우기엔 얘가 너무 느려요. 작고. 그러면 도망을 칠 거면 두 발로 도망치는 게 사실 빠를 겁니다. 물론 이제 장거리로 가면 피곤하겠지만 지금 노새를 타고 도망칠 겨를도 아닌데 노새를 타고 도망쳐요. 더군다나 이 노새를 타고 이제 이게 높아지니까 그 머리카락이 나무에 걸려가지고 대롱대롱 이렇게 떠 있는 거예요. 걸려가지고. 그럼 그거 자르지. 손칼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자르면 떨어져서 살잖아요. 얼마나 멍청한 죽음입니까? 정말 멍청한 죽음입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가 자랑스러워하는 것, 자기의 허영심, 이거 마음껏 뽐내다가 죽은 사람이 압살롬이에요. 이처럼 자기의 허영심을 채우려다가 망한 사례는 역사상 너무나 많습니다. 과한 예우를 받고 과한 예우를 즐기다가 망한 사람이 어디 한둘입니까? 그래서 결국 우리는 이렇게 허영심을 채우려고 하는 사람을 가리켜 교만한 사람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교만, 그의 마음이 다리 위에 있어요. 그걸로 쭉 차 있어요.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전 교만의 마음을 날 좀 보소의 마음이라고 해석합니다. 그게 날 좀 보소라고 계속 손을 흔들고 있으니 그를 본 사람들을 그가 탁 주목받으면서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그러다가 뚝 추락하는 것이 역사의 진리입니다. 왕과 같은 높은 지위에 올라간 자들은 반드시 주변에 아부꾼들이 붙습니다. 그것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지요. 지금도 사회에서 성공한 사람들 주변에는 어느샌가 아부꾼들이 들러붙습니다. 그들은 사실 돈을 사랑하기 때문에 마치 벌이 꿀향기에 이끌리듯 돈 냄새에 이끌려 오는 자들일 뿐이죠.
우리가 각자의 일에서 성공을 하게 된다면 기쁜 일이겠지만 그 성공으로 인해 교만의 함정에 빠진다면 그의 성공은 오히려 영혼의 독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왕이 될 너희가 나중에 왕정을 채택할 때 왕은 반드시 교만해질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니 교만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하여 이렇게 해라 라고 말이죠. 이 하나님의 명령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명령입니다. 신명기 17장 19절과 20절 말씀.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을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사람에게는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 칭찬받고 싶어하는 마음, 높은 곳에 올라가고 싶어하는 마음 등이 있습니다. 그 마음이 통제되지 않고 필요 이상의 허례허식에 빠지면 허영심이 발동하는 것이죠. 허영심과 교만은 그야말로 쌍둥이 형제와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가리켜 망령된 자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이 허영심에 빠져 하나님보다 자신을 우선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그런 허영심에 가득 차 교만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곁에 가까이 둬야 합니다. 그리고 교만을 깨트리는 선지자와 같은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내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말씀이 아니라 내 마음을 불편하게 만드는 말씀을 찾아서 읽고 또 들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참으로 간교해서 가만히 놔두면 반드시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허영심을 채우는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지혜의 바른 말씀을 내 곁에 두어 허영심의 함정을 피하는 겸손한 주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은 다들 존중받고 싶어하고 인정받고 싶어합니다. 그리고 누가 와서 당신은 훌륭해, 당신은 대단해 그렇게 칭찬하고 높여주면 자기가 진짜 그런 존재인 양 착각해서 마음이 붕붕붕 하늘 위로 올라가는 그런 교만한 자가 되곤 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런 교만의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옵소서. 무엇보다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여 행여라도 우리가 허영심이나 교만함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주님의 말씀이 그 은혜가 우리를 영원토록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주간의 업무를 마치는 금요일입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추석 명절이 시작됩니다. 주님께서 오늘 저녁 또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모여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것 가운데 성령의 충만한 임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오후에 수술하시는 우리 최 선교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 몸을 더럽히고 있는 모든 악한 암덩어리가 주님께서 역사하셔서 의사의 손을 통해 모두 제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이 임하여 그 몸속에 있는 남아있는 모든 더러운 암세포가 그 뜨거운 치유의 불로 모두 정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 라파 치유의 빛을 비춰주시고 속히 병상에서 회복되어 다시 하나님의 일에 매진하는 우리 최 선교사님과 김 선교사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내 마음을 불편하게 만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항상 그 말씀을 묵상함으로 교만의 함정에 빠지지 않을 수 있도록 겸손의 마음을 선물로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오늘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와 묵상에 힘쓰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